패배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밤에 듣는 반야심경의 위로. 오늘 당신은 졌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는 마음 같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으려 해도 자꾸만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분하고 서럽고 허탈한 마음이 가슴에 맺힙니다. 하지만 이제는 잠시 내려놓아야 할 시간입니다. 무명이 없으므로 늙고 죽음도 없고 또한 늙고 죽음이 다함도 없느니라. 반야심경. 그 모든 얽힘도 패배도 억울한 마음도 결국은 없음입니다. 불안도 후회도 질투도 이기고 싶은 욕망도 결국은 지나가는 것일 뿐입니다. 당신은 이미 애썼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했습니다. 이제는 내일을 막기 위한 작은 평화 하나를 마음에 놓아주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졌지만 망한 것이 아닙니다. 좋은 밤 되세요. 당신은 당신 그대로 충분히 빛나고 있습니다. 숨, 그리고 비움.